안녕하세요. 장난감 가게의 점장 장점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울트라 시리즈 네 번째 작품으로 1971년에 방송된 돌아온 울트라맨에 등장하는 울트라맨 잭의 S.H피겨아츠 되겠습니다. 돌아온 울트라맨은요, 울트라 세븐이 방송 종료를 하고 3년 뒤에 방송을 했습니다. 시리즈를 이어나갈 생각은 없었지만 3년 동안 재방송을 한 역대 세 작품 울트라 큐, 울트라맨, 울트라 세븐이 인기가 좋아서 츠브라야 측에서 신시리즈를 시동하자라는 명목으로 급하게 기획을 해서 방영한 작품 되겠습니다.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요, <laughs> 방영 당시에는 이름이 없었어요. 네. 방영이 끝난 후에 서적 등에서 울트라맨 잭이라는 이름이 붙었지, 방영 당시에는 그냥 돌아온 울트라맨, 새로운 신자를 써서 신맨 등으로 불렸답니다. 울트라맨 메비우스 초8형제에서는 메비우스가 신맨 형님이라고 부르는 게 요 때문입니다. 네, 뭐 아무도 관심 없으시겠죠? <laughs> 네. 제품으로 돌아와서요. 제품의 발매 일시는 2018년 4월 27일, 발매 정가는 5,940엔에 세금 포함해 발매가 되었습니다. 현재 아마존 등 신제품 미개봉 시세는 5,940엔. 어째서? <laughs> 패키지는 종래의 쇼와 울트라맨스러운 이런 모습을 답습하고 있고요. 디자인이 초대 울트라맨과 조피랑 좀 비슷한 모습이라서 구성품으로 구분을 하시는 게 더욱 쉬우실 것 같은 상황입니다. 패키지를 개봉하면요, 울트라맨 잭 본체 하나, 교환용 손 7종, 교환용 칼라 타이머 하나, 스페시움 강선 이펙트, 울트라 슬래시 이펙트, 울트라 브레슬의 장착 손목, 그리고 울트라 스파크, 울트라 랜스, 울트라 크로스 등으로 역대 쇼와 중 가장 많은 파츠를 자랑하는 녀석들입니다. 물론 일반판으로 말이죠. 앞모습은 이런 느낌으로 생겨 있고요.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아, 초대와 조피랑 뭐가 다른 거지? 하실 수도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 몸에 붉은 라인이 한 줄씩 더 생겼습니다. <laughs> 자세히 보고 갈게요. 초대랑 똑같아 보이는 얼굴, 몸부터는 구분하기 위해서 라인이 이렇게 하나씩 더 생겨 있고요. 장갑을 끼고 있는 듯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제품의 가동률은요, 목 부분이 위아래로 양옆으로, 그리고 목 아랫부분에 축이 하나가 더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또 가동이 가능하고요. 어깨 부분에 이렇게 커버가 하나가 달려 있어서 같이 움직이는 느낌, 안쪽에 관절을 최대한 안 보이게 하려는 배려 같고요. 가동은 이렇게 360도 위로는 여기까지, 롤로는 이런 느낌으로, 역시나 어깨 부분이 이런 식으로 사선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걸리는 느낌이라서 확 돌아가는 상황은 아닙니다.
팔꿈치는 요렇게 움직이고요. 손목은 역시 볼 조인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나름 잘 움직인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냥 쉽게 봐서 SHF 울트라맨 시리즈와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허리도 이렇게 움직이고요. 고관절은 앞으로, 뒤로는 엉덩이가 걸려서 움직이지가 않습니다. 좌우로는 이만큼 어느 정도는 많이 움직이는 느낌이고요. 롤이 한번 달려 있어서 약간씩 움직여주는 느낌 되겠습니다. 무릎은 이중으로 여기까지. 역시나 발에도 뭔가 장화를 신고 있는 듯한 조형이 되어 있고요. 앞뒤로 이렇게 움직이고 앞부분도 이렇게 아래로 <laughs> 꽤 많이 움직이는 느낌 되겠네요. 초대와 조피랑 비교를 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붉은색 포인트가 약간 위치가 미묘하게 다릅니다. <laughs> 네. 이렇게 보니까 뭔가 양산형 느낌도 나네요. 네. 손목을 이런 식으로 해서 빼주시고요. 별도의 울트라 bracelet parts를 끼우실 수가 있습니다. 울트라 스파크는 전용손이 제공되어서 딱 들어맞게 이렇게 장비를 해줄 수가 있고요. 울트라 랜스도 들어줄 수 있고 울트라 크로스도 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울트라 액트에서는 실드도 들어 있었는데 피규어아츠에서는 빼먹어 주셨네요. 이러니까 액트가 더 좋다는 소리가 나오죠. 역시 울트라맨답게 스페시움 광선 이펙트도 들어있고요. 울트라 슬래시 이펙트까지 들어있습니다. 이름 자체가 초대 울트라맨이 사용하는 기술과 똑같기 때문에 더욱더 울트라맨을 모르시는 분들이라면 구분하시기 어려운 점 되겠네요. 이상 지금까지 돌아온 울트라맨 SH 피규어아츠 울트라맨 잭의 소개였습니다. 개인적으로 잭에게는 애정은 없습니다. <laughs> 역시나 초대와 조피를 샀기 때문에 구입한 녀석 정도 되겠네요. 추천 포인트는요, 쇼와 시리즈 중 가장 풍부한 구성이라고 생각이 된다는 점 되겠고요. 아쉬운 점은 잭이라는 점? <laughs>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덕질은 사랑입니다. 울트라맨도 좀 좋아해주세요. <laughs> 즐거운 취미생활 하세요.